뒤돌아봐줘. 멋있어.
준비했습니다.
우리 집 앞에 사슴이 왔어.
안녕하세요. 다다티입니다. 오늘은 명동 선착장에 왔습니다. 여긴 창원에 있는 진해고요. 소쿠리섬에 가기 위해 왔습니다. 여기서 기다렸다가 배를 타고 소쿠리섬으로 들어가 볼게요.
<laughs>
정상에
정... <laughs> 사진 한 컷 찍어야지. 사진 한 컷 이런 데 왔는데. <laughs> 생각에는 저 섬 같아. 뭐가 엄청 많아.
텐트가 그러네.
어. 저 육지에 뭐가 되게 많아. 저 섬에.
여기를 헤엄쳐서 다니는 거야, 사슴은?
어, 어, 어. 아니 섬, 섬과 섬끼리 막 다닌대. 옆에 섬으로도 막 가나 봐. 이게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
여기? 저쪽 바닷가 근처로 갈 거 아니지? 여기가 낫겠지? 여기가 좋을 것 같아.
응.
그게 아니라. 내가 자리를 잘 잡았니?
응.
왜 의자에서 불냄새 나지? 불 안 썼는데?
음.
아,
아.
완성! 먹어야겠어.
어우, 시원한데? 오늘은 크러쉬. 저번에 우연히 샀다가 맛있어가지고 또 산. 하, 해 뜨네? <laughs>
타프 쳐야 되나?
아, 타프 안 치려고 했는데 해 뜨네. 여기는 장박하는 텐트들이 너무 많다. 뭔가 미관을 해치는 기분.
맞아.
요즘에는 술, 물, 당근 한다고 하셨는데 웬만한 건 다 있다 하셨는데 아이스크림도 있거든요.
당근 다 팔아요.
해외 같아. 이 길이 막 그 터키나 이런 카파도키아,
여기? 아, 나 터, 나 터키 안 가봐가지고.
아 튀르키예, 튀르키예. 난 터키 시절에 가가지고
아, 나 튀르키예도 안 가보고 터키도 안 가보고.
그래서 약간 그 느낌이다. 와, 여기 넘어가면 바로 바다야.
우와. 와.
와, 여기 시원하다.
멋진데? 멋있어.
여기는 또 저쪽하고 완전 다른 느낌이다, 바다가.
그치?
깊은 바다 느낌. 저기는 약간 공업용 바다.
응.
여기는 진짜 바다. 해수욕장 바다. 사슴이 때로는 당신을 공격할 수 있으니 유의하라. 그거를 시에서 썼어.
그러니까.
지금 그냥 그러니까 신빙성이 있는 말이네.
<laughs> 공격할 수 있는 거야. 어, 맞아.
오, 너무 냄비가 냄비가 좀 작지만 아니요?
너무, 너무 조금 갖고 왔니?
충분한 것 같은데?
와, 너무 맛있겠다.
짜잔.
숯불에 구운 삼겹살.
하시는 거죠?
오늘은 뭐죠서 삼겹살, 아이고, 삼겹살과 곁들임으로 열무 비빔국수를, 여름에는 이런 것도 먹어줘야.
<gasps> 갑니다. <gasps> 우와, 우와, 우와.
짜자잔. 세 그릇 준비했습니다. 짜잔.
열무까지 제대로인데?
네, 집에서 제가 다 가져왔다고요. 먹어볼게요. 먹어봐. 고기
자, 자.
산신령 아니야?
네, 산신령이야.
<laughs> 내가 구워지는 것 같아, 같이.
<laughs> 훈연대.
어. 자, 고기랑.
어때? 대박이래, 애들이.
대박이래.
애들이 대박이래.
응.
대박이야, 너도?
이거는 이렇게. 음. 짠. 아, 진짜 맛있다. 훈연된 고기의 맛이 이 국수를 완성시켰어.
어, 진짜 맛있어.
음. 상추도 싸 먹어야지. 고기 맛만 느껴봐야지.
저번에도 샀지만.
여긴 육지와 가까워.
바로 도시가 보. 아, 날씨 너무 좋다. 이게 또, 또 이제 이게 한 주 한 주가 참 날씨가 너무 다이나믹하다. 갑자기 또 여름이었다가 너무 여름이라서 아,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이랬다가 또 오늘은 선선하네. 가을 같네.
낮은 엄청 더 덥긴 했지.
음, 그렇긴 했지. 여기는 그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타프를 꼭 챙겨 오셔야 되는 것 같고, 낚시를. 음, 그리고 타프 필수. 타프 필수고. 진짜 그, 진짜 그 말이 맞긴 하다. 백패킹 입문자가 올, 올만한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.
음, 그냥 배만 타면 되고, 배도 조금만 타면 되고, 개수대 화장실 다 있고,
음. 다 걸어오는 것도 그냥 바로야, 바로.
또 없고. 음, 여긴 뭐 호텔이지.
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갔던 뭐 좋다고 입문자들이 가도 초보자도 충분하다 했던 데도 다 어려운 데야. 내가 봤을 때 여기에 비하면.
<laughs> 어, 맞아.
여기는 그냥 진짜 별 하나도 안 줘도 될 것 같아.
음.
영 점 오 개. 아니 왜냐면 매물도도 쉽다 했거든. 근데 매물도는 상당히 걸어야 돼 그래도. 가방을 메고.
음, 태워주시는 게 장점이지.
그렇긴 한데.
픽업 서비스.
이제 뭐 먹으러 나오는 거지. 그런 재미는 있고 거기.
그리고
여기서 다 해야 돼.
그랬지. 개도 이런 데는 하드하지.
거긴 하드하고.
굴업도, 개도, 선자령 이런 데는 다 하드하고.
나 사슴이 여기까지 다 오는 줄 알았더니 아, 오진 않네.
그러게 저쪽에서 잘 노네.
그 저기가 항상 모여 있는 곳인가 봐.
저쪽. 어. 이렇게 있다 이게 타버려.
다리가. 그 식는 때까지 식는데 방에서 주워와서 적더라고.
그러니까 이게 딱 좋다. 뿌이. 나무도 태울까 같이 아니면 그치?
태우자.
너무 재미없지.
건조해.
역시 캠핑은 불멍이지. 약간 그 불이 붙는 타다닥 하는 순간이 기분이 뭔가 희열이 있어. 과연?
다시 뭔가를 시작하네. 뭐해?
저 도마예요, 제 도마. 도마에서 안주를 만들고 있습니다.
깨져버렸네.
깨져버렸다. 아이, 까비.
얼었을 수도 있어.
얘는 깨지지 않게.
으, 어허.
집게가 너무 작다. 오, 됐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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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, 하하하.
아하. 어?
아하하.
아니 나쁘지 않아.
<laughs> 약간 또 반새우를 만들어버렸어요.
<laughs> 맛있을 것 같아.
<laughs> 완성.
<laughs>
이건 약간 뭐라고 이름 붙여야 될까? 스팸 전? 전은 아닌데. 스팸 계란 후라이죠. 어때요? 큰 스팸 계란 후라이.
음. 스팸 계란 후라이나 뭐.
약,
말모 말모.
말모, 어, 어떻게 알았어? 내가 말모라고 말하려 했는데. 와우.
약간 소맥 안주 아닌가?
그럼 소맥을 먹어볼게요.
<laughs>
소맥이니까 소부터 먹어야 되는구나.
그렇게 먹는다고?
소. 편견을 버리세요, 여러분. 소. 맥.
어떤가요, 맛은?
맛은
아, 무슨 맛이야?
소, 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나. 근데 원래 소맥도 소주 맛 하나도 안 나. 맥주 맛만 나.
아니야, 그 맥주가 그 맥주 맛이 아니잖아.
음, 그렇긴 하죠. 근데 좋은 데가 일단 너무 안 써.
맞아, 좋은데 안 써.
음, 좋은 데 안. 자, 빨리 먹어보세요.
새로운 안주의 등장.
음, 김치가 먹고 싶었어.
기름에 볶아야죠.
응. 아까 뭐, 고기 구울 때 먹자 해놓고 까먹어.
그니까 아예 새까맣게 숯불에 굽기로 바꿔버려가지고 아예 까먹어버린.
응.
어떤가요?
음,
좀 더 볶아야 되나요?
음, 괜찮은데 나는?
금방 볶을까요?
응. 맛있지. 김치를 좀 먹어줘야 돼. 그 느끼함이 하나만 먹어도 온갖 느끼함이.
아, 김치 너무 맛있다.
그래, 먹자니까.
음. 김치 진짜 아무것도 안 넣고 김치하고 양파만.
계속 소맥 먹어, 혹시? 소맥?
소맥.
예.
<laughs>
쏘, 쏘,
소점맥?
소,
소점맥?
쏘.
소, 맥.
점맥.
아, 야, 맛있습니다.
아, 맛있습니다.
빨리 드셔보세요.
네.
헉, 너무 새로운 안주가 우리 이렇게 인스턴트에 찌들어 있는 우리.
그게 뭐예요?
<laughs> 아니 이거 아, 어.
인스턴트가 아예 자연이든가. 둘 중 하나.
아, 근데 스팸만 인스턴트구나. 다른 건 인스턴트 아니네.
음, 그러네.
음.
이랬었는데 저희가 이 그
아무튼.
심지어
초장까지 주셨어.
음, 대박이야.
어, 저쪽 아까 저쪽 텐트에서 우리 저희가 불 붙여가지고 어, 토치를 빌리러 오셨는데 저희도 토치로 불을 붙인 게 아니었어가지고 남은 숯을 조금 드렸는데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.
가리비를 확 구워주시까지 그걸 이게 귀찮아서 우리가 먹는.
그니까.
그니까
아, 근데 초장까지 주신 게.
음, 그냥 너무 감사해요. 음, 너무 역시 고기도 남이 구운 게 맛있고 라면도 남이 구운 게 맛있고.
너무 맛있어. 맞아. 너무 맛있는데?
우와.
다 구워주셨어요. 너무 예쁘게.
음, 너무 심지어 적절하게.
어,
응.
음, 음, 너무 숯 세네 개,
감사합니다.
새로운 안주.
숯 세네 개밖에 안 줘.
감사합니다. 그래도
음.
다다티의 밤은 저물었답니다.
이렇게. <laughs>
<laughs>
나눔의 현장이네.
음, 아이, 너무 감사하네. 진짜.
그래도 뭔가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이다. 주로 도움을 좀 많이 받았었던 캐-
받는 편인데.
모자란 편.
아, 모자란 캠퍼였는데.
음. 뭔가 캠핑이 권태로운 순간이 분명히 있었는데.
체력이 떨어졌을 때나 피곤할 때 가기
어.
아, 그치. 좀 쉬고 싶을 때가 있었지.
힘들더라.
음.
주말에 좀 쉬고 싶다.
음.
아무것도 안 하고.
근데 뭐 의무로 하는 건 아니니까 캠핑은.
근데 나오면 항상 좋아서.
어. 근데 이제 장비를 바꾸니까 이거 컵 하나 바꿨는데도 어 너무 좋다, 재밌다. 근데 텐트를 바꿨으니 엄청나지. 그것도 텐트를 좋은 걸로 바꿨으니. 근데 저번 텐, 저번 캠핑 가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그 핑크색 텐트를 갖고 있어가지고 뭐야? 뭐야? 했는데 이백만 원짜리 텐트여서 약간 우리 게 좋은 게 아니었네?
이백만 원.
<laughs> 약간
우리 어, 아, 살까 말까 하는데, 살까 말까 하는데 어려워, 그냥.
에스엔에스에 많이 뜨더라.
난 그냥 우리가 가성비, 가성비 캠퍼인 게 너무 재밌어.
나도.
나는 그게 재밌어. 왜냐면 나는 아, 야, 고급으로 살려고 하면 더 쉬워.
그치. 비싼 거 사면 돼.
나는 더 쉬워. 어차피 여러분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.
<laughs>
하지만 비싼 게 당연히 좋죠. 근데 이왕이면 똑같이 일 킬로그램고 뭐 가볍고 컴팩트하다면 그중 싼 걸 사보자 해서 산 게 지금 이 어썸 홀리데이였기 때문에
응. 약간 가성비 찾는 재미 있잖아.
음, 가성비를 찾는 게 더 재밌는 거야.
근데 이 구간에서 가성비 찾고 좀
그치?
응.
올렸는데 이 구간에서 가성비
근데 이거에서 가성비 찾고 그런 게 재밌는 거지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당연히, 당연히 비싼 게 짱이에요, 여러분.
비싼 거 짱이에요.
비싼 게 짱입니다.
이백만 원짜리? 이만 원인데요. <laughs>
어, 이, 이만하던데? 이백만 원짜리?
텐트가
<laughs> 어, 텐트 이만하던데? 우리 거 지금 이만해져도 너무 컴팩트하다 했는데 저, 저희 거 아시죠?
우와, 맞아.
들고 다녔던 거. <laughs>
<laughs> 맞아.
좀 작은 애인가?
우리 집 앞에 사슴이 왔어.
저 친구의 <laughs> 표정이 거의 동시차 동공지진 친구와
어휴, 눈 마주치고.
눈 마주치지 마.
어, 친해질까봐?
응.
눈 마주치지 마.
야!
응.
언니 오지 마.
우와.
뜨거워.
우와. 바로 앞이야.
분명 온다더니 진짜.
진.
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이야. 동물원에서 다 우리는 있었잖아. 음, 무서워. 우리 텐트 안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완숙이요. 완숙 배달이요. 반숙 주문하신 분. 저요, 저요, 저. 어, 반숙이요.
아이고, 반숙 맞지?
감사해요.
<laughs> 여기 반숙이요. 완성. 얼마나 숟가락 모임 깡패네.
비교샷?
한 다섯 번 먹으면 다 먹어. 이게 잘 모아져야 먹기가 좋은 건데 모아지지가 않네. 밥이랑.
음. <laughs> 실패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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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숟가락이 너무 불편해서 바꿨어요. 한 입만 모아져야 먹을 수 있는.
왜 많이 먹었는데 무겁죠? <laughs> 많이 먹었는데.
하자고?
진짜 잘 삶으셨다.
<laughs>
어, 약간 정말 정신 맛이 나지 않는 유명한 사람이 먹어봐 진짜. 진짜.